안녕하십니까, 정씨기행의 정씨입니다. 오늘은 어제 받지 못했던 face 마사지와 함께 아침부터 어디를 가냐, 갈라타 타워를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올라가면은 이 이스탄불의 전경이 한눈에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올라가가지고 한번 쭉 이스탄불의 전경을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아침밥을 먹고 face 마사지를 받으러 가면 돼요. 이야, 갈라타 타워 가는 길도 멋있네. 저기 가운데 보이는 게 갈라타 타워예요. 그래서 지금도 오픈이 되어 있고 누구나 올라갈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우와, 13세기면은 우리나라는 고려 말기 아닌가? 이렇게 ticket office가 있어요. 제네바 식민지 시대 때의 술탄 메흐메드에 의해서 만들어진 타워. Museum pass도 800리라에 구매를 할 수가 있으니까 뭐 다른 박물관도 들어가 보실 분들은 요거 하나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갈라타 타워만 들어갈 거니까 티켓 가격 130리라 요것만 내도록 할게요. 오디오 가이드가 40리라, 다 포함하면 170리라. 참고하시길 바래요. 아, Ver bana one bilet for Galata Tower? Yes. 아, teşekkürler. Görüşürüz. 터키는 카드를 마음껏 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에 요런 탑이 있어요. 아이고, 야, 요런 게 있구만. 이스탄불 시장이랑 경북지사랑 경주시장이랑 요런 걸 또 만드셨네. 지금 일단 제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빵 하나 그냥 먹고 들어갈게요. 여기 시미트라고 이 참깨빵이 3.5리라밖에 안 하는데 아주 맛있더라고요. Merhaba. Simit with, yes, one simit? Yes. And then 좀 다른 거 좀 발라 먹고 싶은데. 치즈? Sade? Karpa?
Only simit?
아, no, simit with cheese.
Inside cheese.
Yes, exactly.
Peynir, evet. This cheese, white cheese, karper cheese.
Oh, white cheese, please.
Tamam, beyaz şey. Okey.
아, Teşekkürler.
Labne. Bir şey değil.
이렇게 막 잘라주시거든요. 잘라가지고 저 안에 막 치즈를 막 발라주시더라고요. 저게 어찌나 먹음직스럽던지. 조로코로 쪼르쪼르 이제. 어우, 아주 그냥 한 통을 듬뿍듬뿍 발라주시는구나. 그냥 여기 터키 사람들은 속이는 게 없어요. 제가 한 통을 샀으니까 그냥 한 통인 거야. 가격 안 물어봤네. 아, bu ne kadar?
7 lira.
Seven. 아, 오케이. Teşekkürler. Görüşürüz.
이거 하나 먹고 갈라타 타워 한번 보고. 이런 옛날 건축물을 볼 때는 어떤 식으로 석공 기술을 사용을 했는지를 한번 눈여겨봐 보시면 많은 도움이 돼요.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려져 있는 거는 바람 구멍인 거죠. 저걸 통해서 이제 공기 구멍도 되고, 무조건 구멍 뚫려져 있다라고 해가지고 상하수도는 아닙니다. 이런 타워에 상하수도가 있는 것도 조금 웃기잖아요. 여기서 마그넷이나 하나 살까? 조금 뭔가 조잡해 보이기도 하고 가까이서 보니까. 여기서 엽서 사가지고 보내야겠다. 또 컨텐츠 안에 컨텐츠. 엽서를 하나 보내봅시다. 뭘로 보내볼까? 이쁜 거, 이쁜 거. 얘로 하나 갑시다. Ne kadar? 10 lira? 10 lira. 오케이. 오늘 또 우체국을 가가지고 이 엽서들을 또 보내면은 된다고요. 아우, 또 이 컨텐츠 안에 컨텐츠. 이 숨겨진 맛이 있는 정씨기행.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재미를 계속 느껴보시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아침부터 티켓 사길 참 잘했죠. 자, 줄이 이제 여기까지 섰잖아요. 이러니까 일찍 일어나는 새가 그냥 피곤해요. 뭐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잘 먹는다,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냥 피곤해요. Merhaba.
Merhaba.
Teşekkürler.
Ben teşekkür ederim.
네, görüşürüz.
Görüşürüz.
아, 여긴 또 inside구나.
Up elevator downstairs.
아하. 6층. 오. 관광객들이 힘들 걸 알고 이렇게 막 바로 엘리베이터를 태워주시는 이 터키인들의 이 머리숱만큼 풍성한 인심이구나. 아, 옛날 모습은 이랬다 이거지. 야, 아야소피아 Blue Mosque. 아, 오. 와. 와. 오. 위로 더 올라갈 수 있구나. 이 티켓이 한 10,000원 정도 하거든요. 여기서 뽕 뽑고 가야 돼요. 여기서 낮잠 한숨 자고 갈 수도 있어요. 이야, 죽이는구만. 높은 계단을 올라 갈라타 타워에 올라와 보니 와, 이스탄불의 전경이 한눈에 내려다 보인다. 진짜 한눈에 다 보이네. 와, 저거 너무 이쁘다. 와,
Biraz da vardiya sistemi.
우와, 우와, 진짜 이쁘다. 너무 이쁜데 무섭다. 무서워. 이렇게 자물쇠 매단 분들은 결혼을 했을까? 그리고 잘 지낼까? 잘 지내지? 와, 전부 다 사람들이 old city만 보는 것 같아요.
여기서 보이네. 아야소피아랑 블루모스크. 우와, 너무 이쁜 거 아니냐고 진짜. 와, 찌네.
진짜 지겼다.
인스타 감성의 사진도 찍었으니까 내려갑시다. 인스타 충은 한번 사진 찍고 다시 되돌아보는 게 아니에요. 그냥 미련 없이 딱 가야 돼요. 여기서 이젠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갈 수도 있고 이 계단을 통해서 내려갈 수도 있고, 저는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는 거를 택할게요.
무릎이 뒤질라게 아팠다.
테라스 카페, 진짜 너무 이쁜데? 저기 하나 가봐야 될 듯요? 내 키가 3m여가지고 이거는 좀 너무 힘든데? 어우, 3m한테 너무 어렵다.
개소리였다.
이 시대 때 패러글라이딩이 있었나 보네. 진짜 날았네. 16세기에 갈라타 타워에서 뛰어내려가지고 3000m를 날아갔대요. 헐, 대박. 우와, 여기서 뛰어내릴 생각을 왜 했지? 16세기에? 제 개인적인 감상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굳이 뭐 130리라를 줘가면서까지 올라갈 필요가 있는가? 그냥 이 테라스 카페에서 마시는 것이 <laughs> 훨씬 더 배부르고 좋지 않은가 라는 생각이 지금 불현듯 들고 있어요. 지금 그냥 여기서 마실걸. 아니, 옥상에 있는 줄 몰랐지. 한번 물어볼게요. 가격이라도. 가격이 얼마인지는 또 봐야지. 아, Merhaba. Can I go upper side? Rooftop closed. Open at the 2 o'clock. Okay. Thank you. Teşekkürler. 아, 2시부터 여는구나. 아, 또 이렇게 정보 하나를 드리는 유익한 채널 정씨기행의 정씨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굳이 올라갈 필요가 있는가 라는 것이 저의 솔직한 소회이기 때문에 어차피 똑같은 돈이라면은 배부르게 먹으면서 즐길 수 있는 저 테라스 카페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여기서 차 한 잔 빨고 갈 거예요. 아, 역시 차 한 잔 빨아줘야지. 여기 가격 보이시죠? 터키식 커피가 10리라. 어우, 좋아. 찐따는 구석탱이에서 마셔야 된다고요. 어디 함부로 저기 뭐 저런 데 가는 거 아니에요. 저기는 인싸들 자리야. 아, merhaba. Turkish coffee, please.
Kahve. Kahve.
아, 카페. 아, 예.
Sugar, kahve, sugar.
No, no sugar.
No sugar diyor.
응.
Sade.
Teşekkürler.
Where from?
Korea.
Kore.
Yes, Korea. 이요래 나왔습니다. 아, 이런 달달구리도 하나 꼭 주시는구나. 아, 여기 아니 재떨이는 좀 진짜.
Böyle yuvarlak değil, normal bardaklar var ya.
아우, 담배를 너무 많이 펴 진짜 터키 사람들은. 이 터키시 커피가 제 스타일에 딱 맞았거든요. 카페인 섭취가 아주 그냥 한 방에 된다고요.
씁쓸한 터키식 커피가 목구멍을 타고 흘러내렸다.
터키의 우체국으로 가는 길이에요. 어제 예약을 했었던 그 face 마사지 샵도 이 근처거든요. 아니, post office를 찾으니까 PTT 얘가 뜨더라고요. 임마가 우체국 맞나? 어, 맞네. 포스타네 진짜. 요런 식이구나. 내려와봐. Can I send a postcard? 아, 오케이, 오케이. 얘로 보내야겠어요.
자니? 오빠야, 요즘 나 힘들다. 손가락 부러진 게 아니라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줄래?
This one. Please.
Turkish lira.
Yes. 40.
Evet.
아, 2 over.
Evet.
아, 오케이.
20 20.
아, 20, 20.
20 20.
오케이. Görüşürüz.
Güle güle, güle güle.
<laughs> 이 해외여행을 나왔을 때는 그 나라 우체국을 통해서 엽서 한 통씩 보내면 아주 그냥 기념으로 아주 좋아요, 그냥.
Chicken ızgara, köfte ızgara. Ondan sonra rice.
갑자기 주방을 이렇게 구경을 시켜.
Spagetti.
<laughs> 아, 스파게티.
One rice.
아, 예.
정말 갑작스레 받은 주방 초대.
Turkish yemek, patates, kıyma.
하지만 타지에서 온 손님은 터키말을 할 줄 몰랐다.
Excuse me.
Mercimek çorbası.
오.
Hepsi burada.
아, 이게 전부예요?
Okey kanka.
아,
Kızım benim.
Cacik, teraki.
Caciki.
짜지키?
Caciki.
Aa, Turkish caciki.
Caciki.
몰라요.
Dur, dur.
Ver bir kaşık.
<laughs>
Excuse me.
아니, 먹어보시.
어떻게든 내 목구멍 안으로 집어넣고 싶어 하시는 주인
아, 오케이, 오케이.
Rice, cacik.
아저씨의 인심이 따뜻했다.
Yeah. Japon.
요거트, 꼬레, 꼬레.
Kore, Kore.
바로 주시는구나? Yes, yes. 좋아요. 매운 거 좋아.
Turkish, Turkish.
아, Turkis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amam. Geç kanka.
맛있어지는 주문이었다.
오케이, 오케이. Wow. 이렇게 바로 한 상을 차려주시네? 터키는 항상 음식을 시키면은 빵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tea도 시켰다고요? 고기에 뭔 짓을 했길래 이래 맛있어? 어우, 이렇게 먹었는데 3,500원이야? 이야, 가성비가 너무 뛰어나잖아. 너무 맛있고 너무 친절하고. 이빨을 때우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또 터키가 의료 관광으로 또 유명하거든요. 가격이 저렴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다른 유럽권 사람들이 여기 터키에 와가지고 많이 수술이나 이런 거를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뭐 성형 수술이 됐든 뭐 요거 대머리 수술이 됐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 왼쪽 어금니 위쪽이 하나 부러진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한번 때우러 가볼 생각이에요. 지금 해외에 나왔을 때는 지체를 하면 안 돼요. 지체를 하는 순간 시간이 짝깍짝깍 그냥 갑니다. 그냥 시간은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아. 그래서 시간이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때에 칼같이 팍팍팍팍 하면서 mode changing을 해가면서 움직여줘야 돼요. 안 그러면 나중에 후회를 하거든요. 나중에 이걸 다시 할 수 있는 시간도 얻기가 힘들어져요. 아무튼 치과를 가봅시다. 여기 찾았어요. 이스탄불 Dental Center 4층. Hello, merhaba.
Welcome.
English konuşabilir?
Of course.
I need to fill in my teeth inside.
Yeah.
Yes, upper side.
Okay, can I have your passport, please?
Okay.
Email Okay.
Here. 여기 free 와이파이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쓰시면 돼요.
<laughs> Where are you from?
아, Korea. Korea.
Ah, nice.
아우, 친절 친절. 아, 와이파이도 공짜로 쓸 수 있고 에어컨 바람 좀 쐬면서 여기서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터키의 치과. 아, 깔끔깔끔. 제 정보도 또 이렇게 받아가시네요. 그리고 역시 우리의 친구 TV LG야. Hello, merhaba.
Hello, welcome to Istanbul Dental Center. What can I do for you?
My this left upper side teeth is have a hole.
Yeah.
Something.
Yes, you have a cavity there. Do you feel pain? Any pain?
Small.
I am nearly finished.
아팠다.
Nice meeting you. Take care.
Nice to meet you.
Have a nice day in Istanbul.
Nice. Thank you. 아, 100달러가 나왔어요. 100달러. Thank you. Bye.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아우, 이빨 때웠다. 아, 아니, 터키는 너무 헷갈리는 게 0층부터 시작을 해요. 0층. 자, 이제 얼굴 마사지를 받으러 가봅시다. 한국 돈으로 거의 12만 원 돈이 나왔거든요. 한국에서 한 15만 원 주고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이빨 치과 가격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한국이랑. 근데 물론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의료보험이 적용이 돼가지고 10만 원 돈이었던 거고 여기는 그냥 진짜 생짜로 내 돈을 낸 거잖아요. 와, 그럼 엄청 저렴한 건데 의료보험 적용도 안 돼가지고 이 정도 돈이면. 그래서 몸이 안 좋은 것들을 여기 터키에서 조금 의료 관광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도착했어요. 오, 깜짝이야.
Merhabalar.
Merhaba.
Kapıyorum ben, tamam, hadi görüşürüz.
Hello, merhaba.
How are you?
I'm fine. How about you? And you? How are you?
I'm fine.
Ah, okay.
O zaman buyurun.
Oh, yes.
Gidiyoruz.
오.
Ben suyu falan doldurayım mı?
Güzel çeker mi böyle? Perfect. <laughs> No, yeah, no problem. <laughs>
Ah, yes, yes.
İstemiyorum.
더러운 몸뚱아리다.
It's okay.
Yes, yes.
Tam hemen başlamıyorum da şimdi şöyle bir şey. Bence bipolar şöyle mesela mutlu bir anda
Okay.
Yes. 아우, 상큼하게 또 이 얼굴 마사지를 받고, 아우, 가네요. 아, 얘 또 숙소 가야지. 얘는 왜 이렇게 널브러져 있냐? 말끔해진 이 느낌. 오, 부드러워. 피부 완전 부드러워졌어요, 지금. 아주 만족감이 높습니다. 아우, 돈을 쓰는 맛이 있는 나라야. 그러면 지금까지 정씨기행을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돌리며 저는 또 숙소 가가지고 TV 자야겠어요. 다음 영상이 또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고맙겠지만 거기까지 바라면 제 욕심일까요? 그러면은 갈매기 한번 보실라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모두들 안녕히 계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 드디어 왔어요. 아네몬. 여기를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끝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루프탑에 한번 올라가려고요. 루프탑. 요걸 볼 수 있다고요. 요걸. 제가 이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다시 고프로 카메라를 킨 거 아닙니까? 아무튼 도착했어요. 나도 저기 앉고 싶다. 나도 저기 앉을래. 여기는 메뉴가 QR코드. QR코드. 여기 좀 가격대가 있어요. 맥주가 일단 65리라 하거든요. 여기는 차라던가 커피를 팔지 않나 봐요. 그럼 나도 그냥 맥주 하나 시켜야겠다. 여기 대충 풍경을 보여드리자면은 요렇거든요. 요렇게럼 돼 있어요. 요렇게럼. 요걸 보려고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생색 좀 내보았다.
Can I have a choose your Tuborg Gold? Okay, thank you. 이거는 덴마크 맥주.
아, 덴마크도 맥주 잘하네. 역시 인스타 감성은 요렇게 찍어야지. 그럼 여기 갈라타 타워 옆에 있는 루프탑도 구경을 해봤으니 이제 빠이빠이 해볼게요. 진짜 안녕이에요, 진짜. 그러면은 모두들 안녕히들 계세요. 즐거운 저녁 되시고요. 얘는 왜 이렇게 자? 진짜 편하게 잔다. 모두들 안녕히 계십시오.
하늘은 너무나도 맑은데 울음비 되어 내리고 베어버린 마음속에 채워진 테라바이트만큼의 매우.